피부 안 보인다.
안녕하세요. 저희 문 닫은 지 일주일 됐나?
응, 오 일 됐어.
오 일? 오 일째야?
음, 몰라, 하여튼.
아, 다시 이제 오픈을 하려고 그 전에 가게 좀 정리 좀 하고 뭐 그 예전에 썼던 것들이 조금 지저분해 보여서 테이블하고 뭐 이런 거 좀 색칠도 좀 하고 뭐 했는데 그 와중에 또 가게 있으면서 전화 엄청 오더라고요. 손님들한테 가게 문 열었냐고. 근데 저희 문 닫았다고 계속 그랬는데 다시 열까 생각 중인데
아, 근데 그 사람들 다 다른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른 것 같아. <laughs> 내 보기엔.
그럴 수도.
다른 미용실도 다 열려 있는 데가 많으니까 거기서 다 잘랐을 것 같아.
그 와중에 또 뭐 오늘 아니면 안 된다고 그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, 또 막 그 청소하는 <laughs> 와중에 또 두 분을 또 머리를 잘라드렸네요. 네.
뭐,
뭐. 자, 저희는 이제 호주 멜번에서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, 어, 지금, 지금 어, 어느 상황인가? 네. 네, 앤디쌤이 말씀해 주실 거예요.
뭐 그냥 빅토리아는 지금 스테이지 쓰리 들어가 있고, 스테이지 쓰리라고 하면은 우선은 여기 뭐 에센셜이랑 non essential 해갖고 쭉 있는데, 우선 슈퍼, 병원, 약국 이런 것들은 다 열려 있고 나머지 샵들은 다 닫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다음에 뭐 저희는 미용 쪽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뷰티 샵들은 다 닫았어요. 전부 다. 우선 미용실이랑 barbershop 빼고는 다 닫았어요. 지금 현재 상황은 미용실이랑 barbershop만 열고 나머지 뷰티, 네일, 속눈썹, 뭐 그리고 타투 등등등은 다 닫혀 있는 상태예요. 열 수가 없고 스테이지 투부터 닫혀 있었어요. 근데 미용실이랑 barbershop은 계속 열려 있고, 근데 저희도 음, 한 일주일, 원래 이 주 정도 닫으려고 했는데 요번 주가 이제 일주일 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오픈하려고 해요. 다시 오픈해서 이제 뭐 정상적인 영업은 아닌데 약간 시간 좀 적은? 적게 해서 우선은 스테이지 사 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스테이지 사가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음, 우선 국경 간에 그거는 닫는다고 하는데 다른 거는 아직 제대로 나온 게 없어서.
그럼 지금 식당은 문, 식당 같은 것도 다 문 닫은 건가?
식당은 takeaway만 takeaway만 되고 안에서 먹는 건 절대 안 되고, 카페라든가 카페 그러니까 음식집 같은 데는 takeaway는 다 돼요 지금 아직도.
음.
그래서 지금 우버잇이라든가 그런 거 배달 서비스는 뭐 아직도 활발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충 배달해서 먹는 거는 웬만한 데는 다 여는 것 같아요. 음. 그 다음에 뭐 학교 다 닫혀 있고, 뭐 지금 길거리에 뭐 사람도 별로 없고 뭐 그렇습니다. 확진자는 계속 늘고 있고 지금 한 오천삼백 명 좀 넘은 것 같은데, 근데 뭐 확진자가 좀 줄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다음 주쯤 돼봐야지 확실히 아는데, 우선 저희는 다음 주부터 오픈을 다시 합니다. 집에 있기 너무 힘들어서.
그, 여기 근데 워홀이나 학생 비자로 온 친구들은
지금 보면은 대부분 워홀 워킹으로 오신 분들은 다 돌아가려고, 어, 반반인 것 같아요. 아, 반보다는 돌아, 반반인데 돌아가거나 아니면 남거나 반반인데, 돌아가고 싶어도 못 돌아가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.
일하고 싶어도 일을 못하는 사람도 많죠.
음. 지금 뭐 운이 좋으신 분들은 아직도 식당에서 이제 뭐 아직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지만 일을 잃으신 분들이 더 많겠죠 아무래도. 그 다음에 한국 가고 싶은데 비행기가 없어서 못 가는 사람도 있고, 비행기표 사면 뭐래 계속 취소되는데. 그러니까 우리나라 거 사면 상관없어요. 아시아나 대한항공 특별기 같은 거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 거 타면은 취소가 없는데, 다른 나라 거 지금, 그러니까 예전에 한 저번 주까지만 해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사월, 삼월 말, 사월 달부터 다른 나라 비행기 이제 해서 가시는 분들은 자꾸 취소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결국에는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다들 취소되다가 한국 거 전세기 편 같은 거 오는 걸로 타고 가는 것 같아요.
근데 생각해보면 일 년에 워홀로 오시는 분들이 뭐 일 년에 한 만 명 정도 된다는데, 그러면 진짜 엄청 많은 숫자일 거 아니야, 그지?
지금 엄청, 지금 학생들이랑 뭐 홀로 임시비자 있고 오백만 정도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오십만인가?
오백만? 오만이겠지.
어, 오백만 잘못 봤나 보다. 하여튼 오만인가 봐요. <laughs> 오백만은 인구보다 많네?
오백만, 오백만, 오백만이면 멜번 인구보다 많은 건데.
어, 오만인 것 같다. 오십만인가? 오만인가?
오십?
죄송해요. 제가 잘못 봤어요.
오십만, 오십만이면, 아, 오십만도 많은데.
오만인가? 하여튼, 하여튼 너무 많은데 지금 여기 스콧 모리스가 하여튼 많아요.
<laughs> 음,
어젠가? 어제 얘기했는데 여기 visitor들이랑 뭐 유학생들 너네 이제 온 건 좋은데 이제 집에 그만 가야겠다라고 발표했대요. 너네 이제 가래요.
아니, 그러니까 그, 도, 여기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들은 정부에서 지원금이 좀 나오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만 한데, 사실 진짜 학생비자나 워홀로 온 사람들은 돈이 어디 일자리 없는 이상은 정말 어디서 돈 구할 데도 없고 돈 나올 데가 없는데, 그래서 그런지 음, 돈, 그러니까 약간 그런 뉘앙스였잖아.
응. 음.
돈이 없으면 <laughs> 집에 가라 막 이런 느낌이었잖아.
어, 걔네가 말하기에 십이 개월 너네 유학생들 십이 개월 동안 생활할 수 있는 돈이 있는 사람들은 뭐 있, 있어라 하고 나머지는 다 가라 이렇게 얘기했는데, 근데 그 전에 저기래요. 우선은 그 백패커들 중에서 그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그 다음에 그런 얘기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여기 근데 학생 그거 뭐 전문 용어 있는데 까먹었어요.
음.
그 거기 노동당이랑 그쪽에서는 얘네 이제 임시비자 친구들도 뭘 해, 제, 대 해줘야 되지 않냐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계속.
왜, 왜, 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, 사실 한, 한인 미용실의 대부분이 보면 진짜 열이면 열 개 미용실 중에 영주권이신 분들이 일하는 데도 많지만 대부분이 거의 팔, 구십 퍼센트 말해야 되나? 그지? 주인 말고는 진짜 뭐 팔, 구십 퍼센트는 다 워홀이나 학생 비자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사실 진짜 혜택을 못 받거든요. 근데 저희 미용실도 마찬가지로 저희 미용실에서도 이제 학생이나 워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학생 비자로 많거든요. 그래서 참 우리도 문제지만 그 친구들도 문제. 어려운 난국이네요, 진짜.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.
집값이라도 안 나가면 좋은데 이게 또 집값이 나가니까, 집값만 안 나가면 솔직히 돈 안 쓰고 살 수 있는데 집값은 계속 내야 되니까 지금 뭐 여기 아, landlord랑 tenant랑 뭐 해서 뭐 돈 뭐 덜 내게 해주는 거 방향 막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언제 될지도 모르고 얼마가 될지도 모르고 뭐 여기 건물주라는 여기 사는 사람들은 뭐 육 개월 정도 이제 그 모기지 같은 거 대출 받은 거를 이제 육 개월 이후에 내, 육 개월 이후부터 내라라는 그런 방침이 있는데 렌트 하신 분들은 아직 그게 없어요. 모라토리움이라고 나오긴 했는데 그거는 이제 돈을 안 내도 되는 건 아니고 이제 뭐,
근데 뭐 내가 볼 땐 똑같은 거 아닌가? 뭐 여기 사는 사람이 뭐 그렇게 하든 은행에서 육 개월을 뭐 내지 말라고 하든 렌트를 뭐 하든 그건 결국에는 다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감면을 해주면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나중에 나중에 내라는 건데, 여기서 학생비자 온 사람들도 워홀 온 분들 중에서도 렌트 하신 분들은 육 개월 그거 쫓아내지 못한다는 말은 했지만 결국엔 육 개월 후에는 쫓아, 돈 못 내면 쫓아낼 수 있다는 얘기잖아.
음. 나중에 내라. 결국엔. 결국엔 나중에 내야 돼. 돈 내야지. 결국엔 중요한 거는 일을 할 수 있냐 없냐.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현 상황에서는 지금 일하는 사람들이 거의 뭐 한 이십 퍼센트 되나?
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.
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?
그러니까 미용실도 우리 뭐 이게 에센셜 해가지고 뭐 열긴 열었는데 사실 문 열어도 주위에 문 닫힌 곳이 많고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닫혔고, 그리고 주변에 뭐 회사나 학교 이런 데는 다 문 닫았고 다 집에서 자택근무 아니면 집에서 온라인 뭐 이런 거 하는데 사실 누가 <laughs> 미용실 나와서 머리 하겠어요, 그죠? 참 그런 거 보면 미용실을 왜 오픈하는지도 모르겠고 바버샵도 마찬가지겠지만,
현 상황에서는 지금 안 좋아요. 한국도 안 좋겠지만 한국은 좀 나아지고 있다고 하던데. 근데 음, 좀 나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어, 뭐, 그건 말이 그렇지 가봐야지 알지.
그러니까 한국은 좀 많이 나아진다고 하는데
호주는 지금 상황은 별로 안 좋아요. 한 지금부터 한 달은 있어야지 좀 좋아지지 않을까. 나쁘지 않을까. 지금 뭐 확진자가 눈에 띄게 확 오르다가 지금 약간 주춤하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한 삼 주 정도, 삼, 사 주 정도 있다는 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.
호주가 처음부터 좀 세게 나가서 좋긴 한데 너무 세게 나가버리니까 사람들이 각, 이제 갑자기 일자리 잃은 사람도 많고,
대신 영주권자들, 그러니까 시민권자, 영주권자들은 직장을 잃었어도 어느 정도 해주니까 이게 살 수 있는데, 중요한 건 이제 워홀러 분들이랑 유학생 비자, 학생 비자 분들 힘들다.
그러니까 워홀하고 학생 비자로 온 사람들이 어떤 혜택도 없고 진짜 이건 뭐 존버, 존버도 진짜 힘들 정도로
존버만이 살 길인데 어떻게 존버를 할지 이거는 진짜 유학생들도 그렇고 워홀러 분들도 그렇고 존버 하실 분들은 진짜 머리 잘 쓰셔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직도 일 할 수 있는 데는 몇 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안 구해서 그렇지.
그 요즘에 유튜버 하시는 워홀 분들 보니까 거의 다 저 이제 호주 떠납니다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.
그러니까 <laughs> 다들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.
아,
근데 그거는 다 저번 삼월 달에 하신 분들이랑 요번 달에 또 가신 분들 그 다 전세기편 알아보시고 있는 것 같아요. 거의 외국 거 말고 다 한국 거 알아보고 있어갖고 아,
어제도 뉴스 보니까 그 미국이 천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고 그러는데 <laughs> 천만 명. 거기는 인구가 삼억 정도 되니까 천만 명에 뭐 참 천만 명이면 여기 호주로 따지면 거의 인구 반인데 <laughs> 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나마 한국이 좀 나아지고 한다는데 다행인 것 같네요.
반. 여기도 근데 뭐,
한국은 그나마. 근데 여기서도 빨리 이게 뭐 다 잡을 수는 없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느 정도 한국처럼 정도라도 주춤하게 만들어서 뭐 이렇게 사람들도 일상생활 하기 좀 수월하게 그래야지 우리 워홀이나 이제 학생 비자로 오신 분들이 좀 일도 하면 해가면서 어느 진짜 시급, 시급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시간을 조금이라도 받아가지고 일할 수 있는 곳이 있어야지 그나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희 가게도 문 닫았는데 이제 그 닫은 날 저희 가게에서 일하는 친구가 자전거를 타고 배달을 하고 있더라고요. 지나가다 봤는데 아, 옛날 생각나가지고 가슴이 좀 찡했어요. 아, 내가 많이 도와줄 수 없구나 뭐 이런 것도 좀 슬프고 그런 것들. 워홀이나 학생 비자로 오신 분들 힘내십시오.
화이팅!
화이팅!
존버!
화이팅!